이제 업비트 앱 하단에 거래소 버튼을 클릭해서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여 수익을 발생시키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재테커의 코인 분석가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불장에 코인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업비트 사용 방법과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 보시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공칠 일팔사삼 문자 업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업비트 사용 방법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서른 분에 한해서는 선착순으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급등 종목 정보방 그리고 초대해드릴 테니까 이 번호 공일공 사구공칠 일팔사삼으로 문자 업 꼭 보내주세요. 오늘은 국내 일 위 거래소인 업비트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 다운로드 방법. 앱스토어 또는 구글스토어에서 업비트를 검색해서 업비트 앱을 설치합니다. 앱이 실행되고 소개 화면이 나오면 다음을 클릭해서 읽어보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건너뛰기를 클릭합니다. 업비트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업비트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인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전체 동의 체크하시고 이름, 주민등록번호, 통신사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뒤 인증 요청을 클릭해서 휴대폰 날라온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까지 클릭합니다. 은행 증권사 선택해서 현재 본인이 인증할 수 있는 은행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업비트를 이용하기 위해선 필수적으로 K뱅크를 개설해야 하지만 추후에 해도 되니까 우선 현재 가능한 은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계좌에 입금자명 업비트라고 일 원이 입금되는데 업비트 앞 세 자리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시 필요한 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동일하거나 연속된 숫자 및 개인정보 관련 숫자는 등록이 제한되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용할 닉네임을 입력하시고 전체 동의에 체크 후 확인 버튼까지 눌러주십니다. 선택사항인 이벤트, 무대 혜택 등의 안내 수신은 꼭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신규 상장의 코인, 상폐 코인 등의 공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수신 동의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비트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업비트 거래소 가입이 정상적으로 완료되고 메인 화면에 접속되었습니다. 국내 거래소는 원화 입출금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정된 은행을 이용해야 합니다. 업비트는 K뱅크를 이용해야 하고 다른 은행은 거래가 안 됩니다. 따라서 먼저 K뱅크 계좌를 개설해 주기 바랍니다. K뱅크 계좌 등록법입니다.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K뱅크를 검색해서 설치해줍니다. K뱅크 앱을 설치하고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시면 됩니다. K뱅크 계좌 개설이 완료되었다면 앱 우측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왼쪽 상단 프로필 부분을 클릭합니다.
K뱅크 계좌 등록을 클릭합니다. K뱅크 계좌 번호를 입력하고 전체 동의에 체크 후 계좌 인증번호 전송까지 클릭합니다. 본인의 K뱅크 업비트 명의로 일 원이 입금되는데 업비트 앞에 써진 세 자리 인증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에이알에스 인증전화 요청을 클릭해서 에이알에스 인증을 진행합니다. 전화가 수신되면 인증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이렇게 K뱅크 계좌 인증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코인이나 원화 입출금 시 이 채널 인증까지 또다시 진행해야 합니다. 따라서 인증 활성화하기를 통해서 이 채널 인증까지 완료해주세요. 카카오페이 인증 요청을 합니다. 확인을 눌러서 카카오페이 메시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상태 표시에 원화 입금 진행 중이라가 뜹니다. 카카오페이 인증을 완료해 주셔야 입금됩니다. 카카오페이 인증 요청 문자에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인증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K뱅크에 있던 돈이 업비트에 입금되어 자산 내역이 표시됩니다. 이제 업비트 앱 하단에 거래소 버튼을 클릭해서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여 수익을 발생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업비트 가입 방법부터 입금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말씀드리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구공칠 일팔사삼, 공일공 사구공칠 일팔사삼으로 문자 업 보내주시면 요거 업비트 사용 방법과 꿀팁까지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 어, 급등하는 종목 소스가 하나 있는데 이거 심상치가 않습니다. 요거 정보랑, 어, 서른 분에 한해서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저희 회원분들 종목 정보방, 어, 요거 선착순으로 서른 분까지 초-, 초대받을 수도 있으니까, 어, 공일공에 사구공칠, 공일공에 사구공칠 일팔사삼 문자 업 보내주세요. 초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